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민입니다. 책이 출판된 지도 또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요. 그동안 계속 주변에 많이 선물도 해주시고 함께 읽고 이야기 나누시고 이런 말씀들 저한테 전해주셔서 저 또한 굉장히 가슴 따뜻하게 잘 보내고 있는데요. 윌라라는 앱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우리 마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1개월 무료 체험 그리고 3개월 50% 할인 쿠폰 아래 설명글에 링크 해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. 전자책 읽으시는 분들 요즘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전자책 앱에 보면 로보트가 읽어주는 기능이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걸 듣다 보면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. 그쵸? 이동 중에 듣거나 바쁜 생활 하면서 오디오북을 틀어놓고 듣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제 책도 그렇게 듣는다고 한데 <laughs> 제 책 내용이 이렇게 부드러운 내용이다 보니 기존 전자책을 오디오북으로 재생했을 때 그런 딱딱함과 뭔가 맞지 않아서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는데, 윌라 같은 경우는 성우님께서 녹음을 해주신 굉장히 듣기 좋은 소리로 들을 수 있는 오디오북이에요. 그래서 각 책에 맞는 방식으로 사운드 디자인이 다 되었겠죠, 당연히. 제 책이 감사하게 이번에 윌라에 출시가 되면서 부분 부분, 특히 그 명상 가이드 부분을 제가 직접 녹음을 해서 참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 목소리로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아래에 제공해드리는 1개월 무료 그리고 3개월 50% 할인 쿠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도 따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봐주시고요. 일단 체험해보시면서 좋은 책들 좋은 음성으로 많이 즐겨보시고요. 윌라에서 처음 찾아뵙게 되는 오디오북도 많이 즐겨주시고 마음이 답답하거나 힘들 때 한 번씩 틀어놓고 또 반복해서 듣고 이렇게 마음을 좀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신나요. 오디오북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요. 또 다양한 경로로 여러분 찾아뵐게요. 오늘 하루도 풍요롭고 행복하게 보스처럼 사세요.